9월 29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서 16장 1절부터 33절 말씀으로 그리스도인의 자질이라는 말씀드립니다. 기본이 되어 있는 이들은 신앙인으로서도 모범적이라는 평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잠언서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이 세상에 살면서 해야 될 정신적, 심적, 행위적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기 전에 사람이 먼저 되려는 이 말에 우리가 부딪혀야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원하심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까요? 잠언 16장 1절에 마음의 경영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또 3절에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뜻에 맞추는 게 그보다 중요한 건 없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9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말씀합니다. 인간은 하나님 뜻에 맞춰야 되는 거죠. 우리는 어찌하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게 꽤 중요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거지요. 또 하나는 그리스도는 기본적으로 겸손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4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고 하는 그런 빚진 자 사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 어디서나 자신을 내세우거나 주장하는 그 자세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지요. 잠언 16장 5절에도 무릇 마음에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겸손히 낮추는 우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우리 항상 정의로워야 합니다. 8절에 적은 소득이 의를 경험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경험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는 삶의 수단과 방법이 의롭지 않다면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설득력을 갖게 되지 못할 것입니다. 세상에 대해서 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에 대해 요구보다는 정의로운 본을 보여 살아감으로 합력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3절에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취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른 말을 하고 정직한 의견을 내고 협조하고 인정하는 말로 의로운 본을 보여 의의 길로 이끌어가야 하는 겁니다. 잠언 16장 13절에 의로운 입술은 왕들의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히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서 배우는 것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본이 되는 겁니다. 잠언 16장 16절에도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가능하면 모든 사람과 우리가 화목해야 합니다. 끌고 가려고 하지 말고, 명령으로 하지 말고, 강요하지 말고 그렇게 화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잠언 16장 18절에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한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을 다른 이보다 낮은 자리까지 낮출 수 있어야 합니다. 높은 자존심을 드러내려고 해서는 화목할 수가 없어요. 잠언 16장 19절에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게 교만한 자와 함께 해가지고 탈취물 나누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인격 완성에 노력해야 합니다. 인간 사회에서 모든 이들이 선호한 인격적인 행동에는 그럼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친절입니다. 친절한 언어와 예의와 행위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호의를 느끼게 하죠. 그 사람의 곁으로 모여들고 싶도록 이끄는 겁니다. 잠언 16장 24절에 친절한 말은 꿀송이와 같아서 마음을 흐뭇하게 하고 건강에도 좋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맨 끝에 있는 인격적인 행위가 바로 화를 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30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백날을 잘 하다가도 화를 내모로 해가지고 그릇까지 깨버리는 경우가 허다한 겁니다. 마귀는 그리스도인들을 마지막으로 시험하는데 바로 이래도 네가 참고 인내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문제를 우리에게 출제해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고함 지르고 언성을 높이고 기를 죽이는 것이 공든탑을 무너뜨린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호기심 어린 눈망울과 눈꼬리를 귀에다 붙들어 매고 사는 그런 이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건 그리스도 우리 주의 주인을 대신해 산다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 의식 속에 도덕심이나 인격적 행위가 부족한 것은 큰 장애가 되지. 주의 말씀을 늘 품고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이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